지금부터 이월 이십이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에서 사십일 절 부분을 도대체 누구이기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저녁이 되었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그들은 무리를 남겨두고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함께 따라갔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밀쳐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아멘. 도대체 누구이기에? 라는 제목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예수님을 아, 내가 이제까지 너무나 몰라뵀구나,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구나 라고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은 얼마나 대단한 분일까요? <laughs> 어, 정말 대단하죠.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본인의 진짜 모습, 뭐 하나님이 예수님 언제 가짜였었던, 가짜였다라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그 진면목을 보면 볼수록 감탄할 수밖에 없죠. 그 이야기입니다. 그 에피소드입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여러 가지 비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날 늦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뭐 거기 볼 일이 있으셨나 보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습니다. 근데 다른 배들도 따라갔대요. 어, 그 이 광경을 목격하려고 간 건지 어쨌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싶었던 건지 따라갔대요. 그때 하필 큰 풍랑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들이치고 배가 가라앉으려고 하고, 그리고 물이 벌써 안에 가득했고, 평생 뱃사람들인 어부들도 당황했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를 하고 계셨을까요? 이 우리가 아까 읽은 성경 개역 개정 아니 새번역이죠. 새번역. 새번역에서는 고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배 뒤쪽입니다. 배가 여기가 뾰족하고 여기가 뒤면은 이렇게 생겼으면은 요 맨 뒤에 여기를 고물 stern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대요. 참 대단합니다. 그 난리가 났는데 막 물이 들이치고 이렇게 차가울 텐데 그런데도 주무시고 계셨어요. 이 사실은 무엇을 이, 이야기할까요? 예수님은 스타일이 이제 어디든 벽이든 <laughs> 땅이든 머리만 탁 대기만 하면 주무시는 그러한 분이신가? 그런데 어떠한 해석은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피곤하셨다. 이렇게 사람들을 고쳐주고 말씀을 전하시고 이렇게 여러 여행을 다니시고 하시느라 진짜 피곤하셨다 라는 것. 저는 그 해석이 참 마음에 듭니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 인간이시니까. 그리고 그렇게 피곤하게까지 정말 진을 다 빼면서 사랑하고 사역하셨던 모습. 그렇게 예수님은 어, 그 난리 중에서도 주무실 정도로 너무 피곤하셨습니다. 결국 제자들이 깨우면서 말하죠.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세요 라면서 뭐라고 하면서 깨우나? 뭐라고 하면서 깨울 것 같아요? 예수님, 우리 죽게 생겼어요. 제발 우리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 좀 살려주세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라면서 깨웠을까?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라고 하면서 선생님, 우리가 빠져 죽게 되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이렇게 깨웁니다. 아니, 예수님이 언제 아무렇지도 않다고 했어요? 그래, 니네 풍랑에 고생하는 거 참 고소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피곤해서 주무시고 계셨던 건데 마치 하나님이 예수님이 아무 대답을 안 하는 거를 예수님이 너 고소하다, 너 네 죄값 당해도 싸다 라고 하나님이 마치 그러는 것처럼 오해한 거죠. 오해죠. 이러한 제자들의 불평과 불만, 그죠? 이게 불평과 불만인데 이 불평과 불만은 사실 우리의 불평과 불만과 다 있지는 않나요. 내가 정말 바라고 바라고 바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내 뜻대로 안 돼요. 하나님이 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한테 어떻게 하죠? 불평, 불만을 쏟아놓죠. 아니, 이것도 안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믿겠어요? 하면서 막 이렇게 불평, 불만을 쏟아내는데 왜 이게 이렇게 됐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 일이 잘못된 게 하나님 탓이에요.
그 일이 안 풀린 게 하나님이 막 발벗고 이렇게 나서가지고 일 안 되도록 막 이렇게 막 하고 다니셨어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지 않거든요. 불평의 대상은 실수한 사람, 아니면 사람들이 욕심 부린 사람, 죄 지은 사람, 갈등을 일으키고 막 자기네 마음대로 하는 그 사람들의 죄와 욕심이 사실 불평의 대상일 텐데 하나님한테 불평을 하죠. 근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요거를 해결하실 분으로 믿어왔던 거죠. 근데 그 해결을 안 하시는 것 같으니까 섭섭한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판단해야 될 게 하나님이 안 하신 거예요? 못 하신 거예요? 둘 다 아닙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하나님 이것도 해결 못하고 능력도 없어요. 못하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하, 하면서 불평하기도 하고, 하나님 왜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불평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둘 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렇게 표현을 해야죠. 그게 하나님을 믿는 거죠. 사실 이렇게 하나님 할 수 있는데 안 하시는 거잖아요 라는 것도 믿음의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못하는 거죠? 이거는 진짜 아예 안 믿는 거고, 근데 하나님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잖아요 라고 말한다면 거기에 진짜 뭐 말하는 게 좀, 좀 무례하죠. 불평불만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닌데 그렇긴 하지만 믿음의 요소가 있는데, 그러나 진짜 믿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아시죠? 하나님이 하실 거죠? 라고 거기까지 믿는 거죠. 그걸 믿는다라고 하는 거죠. 믿고 맡긴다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이때 결국 어떻게 하시나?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 막 자기를 불평하면서 막 화내면서 깨우는 자에게 어떻게 하시나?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 일어나십니다. 잠에서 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적막이 하루아침에도 아니죠. 진짜 몇 초 만에 갑자기 막 요동친 거에서 고요해집니다. 적막이 흐릅니다. 숨소리까지 들립니다. 주변은 완전 고요한데 나 혼자만 아직도 숨쉬고 있어요. 나 혼자만 쫄딱 젖었고.
그러한 거죠. 아주 이, 이 장면 정말 강렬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한마디를 하시자 바람이 숨을 멎고 바람은 호수처럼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나 이제 자도 되지? 하고 주무셨을까요? 아니, 아닙니다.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어째서 너희는 이토록 겁이 많으냐? 그렇게도 믿음이 없느냐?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라는 게 사실 맞아요. 생각해보면. 아니, 물이 이렇게 들이치고 막 이러는데 그럼 무섭지 안 무서워? 아, 물론 무서울 수 있는데요. 물만 보인 거죠. 예수님은 안 보이고. 예수님을 봤더라 하더라도 예수님이 잠자는 걸 본 거죠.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본 게 아니고. 그러면서 불평, 불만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런 기대가 없는 자는 불평, 불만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평, 불만은 걱정과 염려는 의심과 불신앙과 맞닿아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왜요? 어, 그, 그렇잖아요. 그리고 왜요? 예수님이 뭐를 꾸짖으세요? 너 그럴 수 있다. 고민 많았지? 아, 내가 좀 더 이럴 걸 그래서 이렇게 말씀 안 하세요. 꾸짖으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 이리 믿음이 없느냐? 어찌 이리 겁이 많느냐? 우리가 이 말씀을 <laughs> 이거를 그런 사정에 있는 사람은 좀 듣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게 이게 말씀이 적힌 겁니다. 그리고 말씀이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시는, 자라게 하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뭐예요? 믿음을 더 갖기를, 염려 대신 기도를 하기를, 불평불만 대신 간구를 하기를. 그래서 풍랑 앞에서 무서워한 게 잘못한 거냐? 그거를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믿음이 없으면 잘못입니다. 그걸 꾸짖으셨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질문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어디까지 믿느냐이죠. 어디까지. 예수님을 그저 나에게 어, 죽으면 천국 가게 하는 티켓을 주는 분으로 믿느냐, 아니면 램프 속의 지니처럼 내가 뭔가 부탁하면 이용권이 <laughs> 있는 그런 분으로 믿느냐, 뭐 산타 할아버지처럼 아니면 예수님을 내가 진짜 믿고 따라야 되는, 그러니까 믿고 맡길 뿐만 아니라 믿고 따를 뿐만 아니라 믿고 순종할 뿐만 아니라 믿고 안심해도 되는 분으로 정말 믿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의 마지막, 이, 이 에피소드의 마지막이 이 내용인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이분이 도대체 누구냐? 우리가 진짜 몇 년 같이 따라다녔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다. 이분은 도대체 누구냐? 우리가 도대체 어떤 분으로 믿어야 되는 거냐? 사실 이게 우리의 신앙 여정입니다. 어디까지 믿을 것인가? 뭐 우리 친구들끼리 내가 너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겠어? 뭐 그런 생각 하시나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가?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가? 그래서 정말 내 두려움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믿고 있나? 그래서 내 힘을 뺄 정도로 믿고 있나? 제가 어제 우리 제가 설교 코칭 받는 그 목사님들과의 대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어떤 질문도 했고 그 질문을 했어요. 어, 믿음과 은혜의 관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주 그냥 당연히 이 말은 틀렸는데요. 틀렸다고 보는 게 훨씬 더 맞는데요. 그렇다고 아주 편협하고 단순하지만 그냥 그런 impression을 주기 위해서 이런 사용한다고 한다면, 은혜는 하나님 비즈니스고 믿음은 내 비즈니스 아닌가? 그런 질문을 했죠. 은혜와 믿음의 관계. 자, 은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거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는 믿음을 발휘해야 되지 않느냐. 이게 뭐 행위 중심의 신앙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행위로 구원받겠다는 게 아니고, 네, 그 질문을 했었는데요. 어, 참 좋은 <laughs> 너무나 우리 목사님들께 너무나 큰 가르침을 받았는데, 믿음은 분명히 구원의 수단이 아니죠. 구원의 원인이 아니죠. 그런데, 그런데 구원으로 나아가는 방법이긴 합니다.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때문에 구원받다, 받는 게 맞는 건데요. 곧 은혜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건데, 은혜 외에서는 믿음을 발휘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이란 사-, 수단을 사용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믿어라. 믿음 없음을 꾸짖으셨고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셨고 믿음이 나의 그런 뭐 순종과 의지라고 표현을 한다면, 좀 그쪽과 연결시킨다면 그거 필요한 겁니다. 그걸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면은 오해겠지만 은혜가 빠졌으니까. 그러나 구원받은 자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오직 의인은, 의인은 이미 구원받은 거죠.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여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의 평생의 삶에 그 배워가고 알아가고 자라나는 것은 어떤 분야냐? 영어냐? 어떤 분야냐? 수학이냐? 어떤 분야냐? 과학이냐? 아니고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배워가고 습득하고 믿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의 삶이죠. 그래서 그러한 경외감에 사로잡히는 거죠. 야, 예수님이 이 정도구나. 잠잠하라 하니까 풍랑이 잠잠합니다. 자연이 말을 듣습니다. 이 정도 분이시구나. 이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있는 풍랑한테 잠잠하라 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으시죠. 그러면 안 한 걸까요? 못 한 걸까요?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아직 안 한 거라고. 아직은 뭔가 우리가 더 자랐으면 하는 게 있어서. 그리고 아예 안 하실 수도 있죠. 그건 모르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믿고 맡기는 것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를 나몰라라 하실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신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있었어요. 같이 있었어요. 근데 그래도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거죠. 예수님이 어디 딴 데 있어가지고 눈에 안 보인 것도 아니고 바로 여기 계셨어요. 근데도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그건 이제 예수님을 안 믿는 거지. 그런 거니까. 그리고 또한 어, 두, 진짜 두려워해야 될 분을 두려워하는 것. 그 대비도 참 재밌습니다. 제자들은 풍랑을 두려워했는데 결국 마지막 장면은 뭐예요? 예수님을 크게 두려워하면서 끝납니다. 이 경외감은 사랑 하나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엄청난 분을 만났을 때 압도당하는 그 두려움. 그래서 기도하기는 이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정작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면 안 두려워할 거를 안 두려워하게 되겠죠. 정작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면 그렇지 않은 것은 뭐 안 두려워하겠죠. 그러니까 내 시선이 예수님을 향해 있는가 아니면 문제들을 향해 있는가. 그래서 뭐가 더 크게 보이나? 예수님보다 문제가 더 크게 보이면 두려워하겠고, 문제보다 예수님이 더 크게 보이면 그 경외감에 사로잡히겠고, 그래서 그 경외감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 또한 알려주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는 그 자유를 누리게 되겠고요. 기도하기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더더욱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바울의 기도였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너비와 길이를 우리가 깨닫기를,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알 수 있고 그 안에서 자유할 수 있기를, 감사할 수 있기를, 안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정말 하나님을 믿고 바람을 잠잠케 하시는 분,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라고까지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안전하며 평안하며 자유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